우리 정창옥 열사님 크게 한번 박수 한번 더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 이 아스팔트가 뜨겁지만 제가 볼 때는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의 열정이 더 뜨겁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계시지만 이 자리에 계시지 않는 전국 수많은 천만 기독교인들과 그 전광훈을 따르는 무지몽매한 태극기 애국동지들은 지금도 전광훈의 그 가증스러움을 모른 채 그 앞에 가서 박수를 치고 두 손 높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칠 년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그 전 이천육 년 대선 후보 때 뭐라고 했습니까? 전광훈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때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후보와 이명박 후보가 경선을 했었습니다. 그때 전광훈은 만약에 이명박 후보를 찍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했습니다. 다행히 그의 말대로 이명박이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이 되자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탄핵은 박근혜가 한 것이다. 박근혜가 원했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 나와선 박근혜를 팔았습니다. 박근혜를 지지하고 박근혜를 생명과도 같이 생각하는 그 태극기 보수 우파 세력들의 그 태극물결을 향해서 박근혜 팔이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호주머니를 뜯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천, 박근혜가 구속이 된 이천십구 년 사랑제일교회에서 김무성이를 초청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김무성이는 차기 대통령감이다라고 했습니다. 아무 죄도 없이 불법 탄핵에 의해서 구속되고 영혼의 몸이 된 박근혜 대통령이 버젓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광화문 광장에서 박근혜 팔이를 했던 이 뻔뻔한 가짜 보수 전광훈이 마색을 마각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김무성이는 박근혜를 탄핵한 육십팔 명 주범 중에 주범 아니었습니까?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김세희 원장이 잘 지적하셨더라고요. 가짜 보수 전광훈 태극기 물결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시작한 그 태극기 물결은 이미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수많은 애국단체장들, 애국 동지들에 의해서 차근차근 쌓여왔던 것이 폭발한 것이었습니다. 그게 산 증인이 바로 여기 계신 민주공 총장인 것입니다. 전광훈은 그 당시에 맨 처음에 이천십육 년 십일월 첫 태극기 집회에서 무대가 있었다면 가장 가장자리에서 그냥 존재감도 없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거의 일 년, 이 년 가까이 했습니다. 아니, 몇 번 하지 않았지만은 거기에 소외감을 느낀 전광훈은 딴 살림을 차리게 됩니다. 기존의 태극기 보수 우파 세력이 뭉쳐도 같이 결집을 해도 부족할 판에 전광훈이 분열하고 만 것입니다. 자유보수 우파를 최초로 분열한 주의자는, 분열주의자는 바로 전광훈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청교도 영성수련생들을 동원해서 광화문 다른 자리에서 태극기 운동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뻔뻔스럽게도 누구를 팔면서요? 박근혜를 팔면서. 그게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박근혜를 팔더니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기독청을 짓는다고 팔았습니다. 그러니 수많은, 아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로마 교황청이 있듯이 세계 기독청을 대한민국에 짓는 그 엄청난 청사진에 감동을 한 세계의 모든 교민들이 전광훈을 지지하고 전광훈에게 돈을 쏜 것입니다. 철저하게 그것을 노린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뭘 했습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팔이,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기독청 팔이, 이천십 년에는 바로
교민청.
광화문 천만 원앱, 다들 아시죠? 아마 여러분들도 거의 모두가 가입하셨을 겁니다. 저도 가입했어요.
광화문 천만 온앱이 뭡니까? 지금 뭐 인터넷 사이트 만들어가지고 농수산물 시장부터 시작해서 과일부터 시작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쇼핑센터 백화점입니다. 우리 보수 기독교 우파 세력들의 순수한 열정을 바로 그런 곳으로 깔때기를 쏟아 꼴때기를 준비해놓고 유도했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은 뭐였습니까? 이천이십일 년은 광화문 기독교 온앱, 그 다음에는, 다음에는 뭐였습니까? 바로 한인교민청이었습니다. 들어보셨죠? 한인교민청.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수천만, 아니, 천만 명 이상의 교민들을 위해서 한국의 교민청을 짓겠다. 그래서 얼마나 또 끌어당겼습니까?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 다음에 뭘 팔았습니까? 바로 윤석열입니다. 그때부터는 윤석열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윤석열을 팔이라고서 윤석열이 당선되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윤석열은 자기가 밀어서 대통령을 됐다. 자, 좋습니다. 그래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뭡니까? 네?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유마을 맞습니다. 거의 구십 점에 가깝습니다. 근데 백 점은 아니에요. 백 점. 올해 팔이한 것은 바로 민노총 빨갱이 팔이였습니다. 그걸 선점하기 위해서 자유마을을 만든 겁니다. 아까 뭐였습니까? 전국 삼천칠백 개의 풀뿌리 민주주의, 그 지역 삼천칠백 개나 되는 그 풀뿌리 지역에 삼천육백 개가 넘는 자유마을 지부를 결성한 겁니다. 회장 한 명에도 삼천육백 명, 열 명이면 삼만 육천 명입니다. 인원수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전광훈의 머릿속에는 철저하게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은 우리가 알겠지만 그것을 숨긴 채 하느님이란 이름을 팔아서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포함한 전국 각지에 산재해 있는 보수 우파 애국동지들의 마음을 훔쳐서 그들의 돈을 끌어당겨서 자기 정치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왜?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전광훈이는 이제 아스팔트에 나온 지 육 년, 아니 십 년밖에 되지 않겠지만은 저는 이미 아스팔트에 나온 지 삼, 사십 년이 됐습니다. 광화문 광장은 그리고 전국에 있는 인권과 환경과 사회 정의를 위한 모든 아스팔트는 저의 현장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있고 세종대왕이 있는, 그래서 호국영령들의 상징인 이 광화문 광장을 일개 목사인, 그리고 빤스 목사인, 그리고 개인적 사리 탐욕에 눈이 먼 이 전광훈의 이 한 명이 광화문을 오염시킨다는 데에서 도저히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 죽, 전광훈의 첫 아들, 저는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 여러 명이 눈을 감았습니다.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스스로 자해해서 목숨을 끊고 스스로 높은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흔적도 없이 흥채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그런 것을 목도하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간 목사, 목사에 불과한 이 전광훈이 자기 아들이 죽었는데, 오 하나님, 이 어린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지 목숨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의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하는 이 사이비 중에 사탄과 같은 이, 이 악마의, 악마 같은 목사를 우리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절대 그냥 둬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